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면 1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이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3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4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. 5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. 인생의 형통한 날과 환난의 날이 만날 때 놀라지 말라. 주님을 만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기적으로 역사하신다. 지금 하는 일이 단순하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주님이 명하시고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진다.